내일 또 오를지 모르겠지만 오늘 꺾였습니다. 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또, 또 내릴 수가 있겠죠. 그러면 걱정할 거 없습니다. 내리다 올랐다 내리다 올랐다 하는 거니까 그냥 예, 인덱스 펀드 투자하는 사람들은 그냥, 그냥 가는 겁니다. 예, 가면은 승리합니다. 예, 승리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승리 안 하는 것은 그건 과학이 깨진 거니까, 과학이 깨지면 사람이 멸망한 거니까. 예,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 이제 이 저항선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에스피와이는 에스앤피 오백의 오백 개 기업을 추종하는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입니다. 여기 에스엠에이치는 반도체 섹터를 추종하는 그런 펀드입니다. 이게 엑스엘케이는 이 비율을 본 겁니다. 비율. 근데 희한한 걸 이 사람이 발견했네요. 틸토폴리오란 사람이 시장 평균을 추종하는 지수하고 그다음에 성장성이 굉장히 빠른 시장을 견인하는 그런 어, 펀드의 비중이 일정 퍼센트가 올라가게 되면 그걸 못 뚫는 겁니다. 그때부터 이런 시장이 좀 조정되어 가격이 내려가는 경향이 있는 겁니다. 여기에 에스엠에이치 반도체 섹터, 엠에이지에스 매그니피센트 세븐 펀드, 엑스엘케이 기술주 펀드는 고성장의 고변동성인 지금까지 시장을 주도해온 그런 섹터에 대한 투자한 건데 그게 무한정 성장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게 시장 평균인 에스피와이보다도 지나치게 비중이 높으면은 그때 이렇게 한계에 부딪히는 겁니다. 그리고 시장이 조정되는 겁니다. 올랐다가 그렇게 여러분들 고성장주가 조정이 되고 또 올랐다가 고성장주가 조정되고 올랐다가 고성장주가 조정되고 그런 시점에 온 것 같다는 겁니다. 이 수준은 여전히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저항선이 있다는 겁니다. 시장 평균보다 지나치게 많이 못 올라간다는 겁니다. 가장 성장성이 강한 섹터인 반도체, 에스피와이 대비 반도체, 매그니피센트 세븐 주식 대비 반, 시장 평균, 기술주 시장 평균이 오늘 모두 더 낮은 고점에 있다는 점은 흥미롭습니다. 전 고점보다 낮은 수준에 있다는 거죠. 그 수준에서 대부분 시장이 한번 조정된다는 겁니다. 여기 여러분들 오늘 처음 알게 된 건데 이게 엠에이지에스가 우리나라도 비슷한 상품이 나왔는데 많이 나와 있을 건데 매그니피센트 세븐만 투자하는 펀드입니다. 라운드힐 매그니피센트 세븐 이티에프. 예. 여러분 저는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아시죠? 예. 그냥 포장 잘해가지고 여러분들 시류에 맞게끔 나-, 출시하는 상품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사람들이 많이 샀네요. 이십육억 불 정도 샀으니까. 자, 여기 보시죠. 시장 평균 대 나스닥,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 시장 전체 대비 얼마나 강한지 저항선은 그래프 상단의 회색 직사각형 영역을 과거에도 여러 차례 주가가 돌파하지 못하고 하락했던 점입니다. 예, 여러분들 위에 천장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이번도 마찬가지일 거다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참 좋아요. 이런 근데 놀라운 것은 이게 오늘 나온 게 아니고 어제 나온 겁니다. 어제 나온 페이퍼니까 굉장히 이 사람이 인사이트 있는 거죠. 천재, 천재라고 이야기하고 싶진 않지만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틸트폴리오 조정이 된다는 거죠. 시장이. 최근에도 다시 이 저항선 지점에 도달했지만 여전히 돌파하고 있지 못합니다. 팔월 십팔일입니다. 기술주와 나스닥이 시장을 주도해왔지만 이제 좀 한계에 도달한 것 같습니다. 기술적 분석 결과를 이야기해 주니까 그냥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반도체 큐큐큐, 반도체 에스엠에이치, 그다음에 마거스, 엘에스케이 등이 시장을 주도했지만 이제 한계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정 단계에 좀 들어간다는 거죠. 그다음에 또 힘을 비축해 또 올라가겠죠. 오늘 가장 강한 섹터들이 모두 더 낮은 고점에 있다는 점은 흥미롭습니다. 더 낮은 고점, 주식의 현재 고점이 직전 고점보다 낮아지는 현상을 이야기하는 거죠. 위에 여러분들 한계에 부딪히는 겁니다. 꺾이고 올라가다가 꺾이고 하는데 결국은 또 힘을 비추어 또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체리타님 고맙습니다. 체리티님 고맙습니다. 예. 기술적 분석대로 여러분들 도움을, 도움이 되니까. 예. 더 낮은 고점, 단기적인 하락 추세 혹은 상승 모멘텀이 약화로 나타내는 기술적 분석 요, 요구고, 요, 용어고, 시장을 끌어올리던 주도주들이 힘을 잃고 실, 있다는 경고 신호고, 시장 전체의 상승세가 꺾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고, 전반적인 시장이 약세장 진입을 예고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도 딱 중요한 정보가 나오지 않습니까? 여유가 좀 있고 고성장을 해야겠다. 그렇게 하면 이게 미국을 오늘 천재를 한 명 만난 겁니다. 야, 이건 너무나 명쾌하게 예. 진짜 이 양반은 잘하구나, 잘 알구나. 예. 복잡하지 않지 않습니까?
지수 펀드 투자는 비용이 가장 적게 들고 위험을 분산한 장기 모멘텀 투자입니다. 엄청나게 짧고 간단하잖아요. 그게 핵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는 세계 최강 투자법을 오늘 정의를 한 겁니다. 리스크가 적고 운용수수료가 적은 상태에서 장기적으로 모멘텀 투자를 할 수 있는 세계에서 유일한 방법이 지수펀드 투자라는 거죠. 리스크를 더 줄이고 싶으면 에스씨에이치지, 리스크를 조금 더 감당할 것 같으면 큐큐큐엠, 리스크를 더 많이 감당할 수 있으면 엑스엘케이, 더 많이 감당하면 에스엠에이치. 딱 정리되지 않습니까? <laughs> 예, 여러분 오늘 참 기쁘네요. 이렇게 이 정말 천재들이 많습니다. 미국의 투자 코너나 이런 데 에스엔에스를 보게 되면 야, 정말 참 어떻게 이렇게 통찰력이나 똑똑할까. 그런 사람들 정보를 그렇게 정리해 가지고 활용할 수가 있으면은 오늘 이런 주가가 좀 떨어지고 또 내일도 떨어질 수가 있는데 걱정하지 마시고 중단 없는 전진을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마무리하고 또 내일 여러분들 새 주제 준비해 가지고 여러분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 보시다시피 우리 방송은 성장하는 방송, 학습하는 방송, 부자 되는 방송입니다. 성장, 학습, 부자. 예. 안녕하십니까, 공병호입니다. 그동안 공병호티비는 선거 공정성 회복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보존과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공병호티비의 정기 후원 프로그램이자 멤버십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립니다. 뜻 있는 분들의 관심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을 지지하시고 훌륭한 나라 만들기에 동참하시는 시청자분들이시라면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정기 후원 프로그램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공병호티비의 후원자가 되시게 됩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에 힘을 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수호를 그리고 발전을 통해 여러분과 후손들의 삶에 빛과 소금이 될 것입니다. 특히 그동안 공병호티비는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 과정에서 채널 성장에 제약이 가해지는 불이익을 감수해왔고 지금도 그런 불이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공병호티비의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깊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